제오십구 대 조용서 회장님께서는 재부산 호남향우회 제오십이 대 상임의장을 역임하셨고 제백삼십일 차 상임위원 임시총회에서 만장일치로 회장으로 추대되셨습니다. 신임 조용서 회장님 모시고 여러분 취임사 듣도록 하겠습니다. 뜨거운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존경하옵는 재부산 호남향우회 상임위원님, 고문님, 선배 의장님, 그리고 오늘 바쁘신데도 자리를 빛내주신 이낙연 전 국무총리님, 하윤수 부산시 교육감님, 김양수 청암, 장학문화재단 회장님, 전국 호남향우회 최승로 회장님, 변성완 전 부산시장님, 그리고 내빈 여러분, 제오십구 대 회장 조용서 여러분께 큰 절 올립니다. 오늘 이임하시는 박순자 회장님 그동안 수고 많으셨습니다. 이곳이 제가 태어난 고향은 아니지만 이 자리에서 여러분을 배우니 마치 고향에 오는 듯 포근하고 행복한 느낌이 듭니다. 고향은 고향에 가도 그립다. 호남을 빛낸 문학인 중 부산에서 활동하고 계신 어느 시인님의 한 구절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타향에서 뿌리를 내린 지 언 육십 년이 흘렀어도 단 하루도 고향을 그리워하지 않는 적이 없습니다. 우리의 기억이 만들어진 고향, 하는 수 없이 몸은 떠났어도 마음은 떠날 수 없는 고향, 그나마 그 그리움을 간직한 모든 분이 한 분 한 분 모여 오늘의 타의 추종을 불허하는 제부 호남 향우회가 탄생되었고 오늘날까지 유지 발전되어 왔습니다. 우리 향우회 오늘 있기까지 갖은 사회적 편견에도 불구하고 때로는 어이없는 고향 비호와 모락에도 맞서 싸우며 불철주야 피땀으로 헌신하신 여러 어르신과 역대 회장님 선배님들께 이 자리를 빌어서 다시 한번 머리 숙여 깊이 감사 인사 올립니다.
존경하는 향우가족 여러분, 이제 그 아련하고 그리운 고향의 기억을 고이 간직만 할 것이 아니라 우리의 고향을 더욱 빛나게 승화시키기 위하여 새로운 시대에 걸맞게 우리 단체가 거듭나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단순히 동해의 친목 단체로만 존속한다면 급변하는 시대와 세대의 조례에 밀려 유명무실한 단체로 도태될 위기가 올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우리 내부의 결속을 더욱 공고한 바탕 위에 국내의 여러 단체들과 연대 및 교류를 통하여 우리 향우회의 위상을 드높이는 방법도 적극적으로 모색해 보겠습니다. 또한 그들과 상호관계 및 자매결연 등 인프라를 통하여 마땅한 수입사업의 기틀을 마련하고 발생하는 수익으로 우리 향우는 물론이고 사회에 이바지하는 아름다운 봉사단체로 거듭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시대의 변화로 이어지는 역동적인 향우회로 나가는데 마중물 역할을 마다하지 않겠습니다. 존경하는 선후배 여러분, 애향심과 우리 향우를 아끼는 마음이 타의 추종을 불허하는 박순자 직전 회장님의 대를 부족한 제가 이어받지만 어떠한 어려움이라도 마다하지 않는 향우님들의 손발이 되고 견마지로가 될 것을 약속드립니다. 끝으로 오늘 행사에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의 건승을 기원하며 주어진 날씨에 우리 향우님들의 마음은 늘 따스하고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회장님 그 자리에 잠시만 대기해 주시고요. 자, 앞으로 일 년 동안 열심히 봉사하시라는 뜻과 취임을 축하하는 의미를 담아서 여러분 다시 한번 큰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자, 회장님의 취임을 축하드리면서 회장님께 꽃 목걸이 화환을 전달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경재 청년연합회장, 이기순 여성연합회장님께서 자, 이렇게 꽃 목걸이와 꽃다발을 전달을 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취임하시는 회장님께 꽃다발 준비하신 분들 지금 전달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가족분들 꽃다발 준비하셨으면은 지금 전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마음을 듬뿍 담아서 이렇게 보내주셨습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오십구 대 신임회장이신 조용서 회장님의 노래를 듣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에 한번 빠지고 싶어요. 아주 멋진 여자를 만나 바다가 있는 아름다운 해변을 둘이 걷고 싶어요. 불타올라요. 물마저 빙도네요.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나를 위해 무엇을 했나. 세월이 다가기 전에 내 모습 변하기 전에 그대와 둘이 밤을 지새며 지난 날 잊고 싶어요. 사랑에 한번 해보고 싶어요. 매력 있는 여자를 만나 아무도 없는 무인도에서 그녀와 함께 있고 싶어요. 가슴이 벅차올라요. 마저 빙도네요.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나를 위해 무엇을 했나. 세월이 다가기 전에 내 모습 변하기 전에.
사랑하는 그대, 그대와 둘이 지난 날을 잊고 싶어요. 지난 날을 잊고 싶어요. 예, 감사합니다.
에코, 아, 노래 한 곡 더 해주세요. 오늘 그 여수 소리도 장난입니다. 장난. 한 곡 더 해. 오늘 그 여수 소리도 장난이라니까.
보다 아름다운 너, 내 맘에 쏙 드는 너, 오빠라 불러주는 너를 님이라 부르고 싶어. 상냥한 미소로 아름다운 눈빛으로 내 마음을 내 마음을 사로잡는 너, 내 모든 걸 다 바쳐 내 정녕 불태우리라. 꽃보다 아름다운 너, 내 맘에 쏙 드는 너, 오빠라 불러주는 너를 님이라 부르고 싶어. 감사합니다. 빵빠바밤바 빵빠바밤바. 꽃보다 아름다운 너, 내 맘에 속 피는 너, 오빠라고 불러주는 너를 님이라 부르고 싶어. 상냥한 얼굴로 아름다운 목소리로 내 마음을 내 마음을 사로잡는 너, 내 모든 걸 다 바쳐 내 정녕 불태우리라. 꽃보다 아름다운 너, 내 맘에 속 드는 너, 오빠라 불러주는 너를 님이라 부르고 싶어. 상냥한 미소로 아름다운 눈빛으로 내 마음을 내 마음을 사로잡는 너, 내 모든 걸 다 바쳐 내 정녕 불태우리라. 꽃보다 아름다운 너, 내 맘에 속 드는 너, 오빠라고 불러주는 너를 님이라 부르고 싶어. 오빠라고 불러주는 너를 님이라 부르고 싶어. 감사합니다. 예.